자, 300m 파4홀이고요. 자, 좌측 오비고 우측은 밀려도 칠 수 있습니다.
너무 티박스를 격하게 빼놨어.
아, 모르겠다. 그냥 대충 치자.
뭐야? 오른쪽은 괜찮아. 넘어가면 돼.
그냥 치면 돼. 벙커 넘어갔네.
넘어갔어? 자, 티샷이 우측으로 밀렸고요. 자, 세컨 샷 거리 남은 거리 150m입니다.
아, 뭐야.
Oh no!
형, 공.
보디?
오, 좋았어. 들어가 버렸네. 야,
이 자리에서 는 사람 거의 없어요.
본대로 들어가더니.
잘 보셨다.
됐다.
아, 또 땡겼어, 또 땡겼어.
아, 오케이.
트리. 야, 너는 아무것도 없었는데 왜 트리냐?
왜 틀이야?
혼자서 왔다 갔다 하고 열심히 했어. 여기서 한번 퍼덕이고. 자, 만티용 이걸 넣어야 됩니다.
기웅이가 막아줘야 되는데.
희망이 있어요. 그래요. 살려주세요.
나이스!
아, 역시 김희웅.
예. 오늘도 소년가장. 자, 오르막 300m 파4홀입니다.
여기. 야, 왜 이렇게 딱딱하냐, 여기.
자, 우측 오비고요. 좌측도 오비겠지만 뭐 좌측으로 죽은 미친놈이고요.
너무 딱딱해서.
자, 경사가 매우 높고요. 자, 스코어도 개판인데 핀도 앞에 있고 그러면서도 못 치고 할 말은 없지요. 자, 오늘은 아래 그린 쓰네요.
스트레이트!
나 먼저 칠게.
스트레이트, 스트레이트. 잘 갔어?
이번에야말로. 좋아.
나이스.
오비.
OBT 앞에.
그래. 링종 살아나나요?
뭔지 알았어?
한 번 맞았어, 한 번.
알았어?
갖다 댔어, 이번에.
링링종 살아나나요?
그래, 갖다 대.
기다려봐. <laughs>
<laughs>
언제 변할지 몰라.
소년가장을 드디어 면하는군요.
몇 미터야? 210. 아, 오르막 세네.
달려! 됐어, 됐어. 잘 갔어.
앞으로 계속 210 나왔네.
잘 갔어. 아우, 잘 갔어. 이벤트.
자, 벤테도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나이스. 나이스.
아, 너무
SJ.
아!
자, 세컨 샷 지점이고요. 남은 거리는 100m입니다. 자, 여기는 한 클럽 정도 더 크게 보는 게 좋다고 하네요.
아, 왜 이렇게 밀리냐? 내려온다.
됐어. 내가 막을게. 이번 홀은 내가 막을게. 야, 뭐야? 택도 없었어.
넌 못 지나간다.
크게 쳐야지. 자, 셋 다 못 올렸습니다. 링종이 올리면 유리합니다. 자, 그는 올렸어요. 아, 그도 못 올렸어요.
뭐죠?
잘 쳤다. 잘 쳤다, 야.
됐어.
와우! 야, 진짜 잘 쳤다.
자, 오케이. 보기.
아, 모래를 또 뿌려놨냐. 아이씨, 짜증나게 진짜.
아, 링중.
그럼 안녕히 돌아가십시오.
자, 두 명의 파펫이 남았습니다.
야, 할 말이 없다.
자, 중계 가능합니다.
아, 없어, 없어, 없어.
아,
아, 이게
없어.
롱스 거기서 벗어나나요?
짧을 줄이야.
아, 딱 오는데 많이 꺾일 것 같았어.
들어갈 줄 알았는데.
안 들어갈 줄 알았는데.
짧아서 안 들어갔어.
너무 약했어.
과연
들어가려면.
아, 이거 씨. 안 넣어줘야 되는 거야?
쫄린다.
아니야, 이거 무조건 들어가. 야, 그냥
쫄린다, 쫄려.
안 넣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왼쪽 안쪽만 보고 치면 돼, 그냥.
아, 나 진짜.
나이스! 어! 어허이!
게임을 즐겁게 하기 위한
왼쪽 안쪽을 안 봤구나.
오른쪽 봤어.
쓰리업.
포다운이면 그냥 의욕을 잃어.
아, 그래?
영종형 심폐소생술 내가 또 해줬어.
또 시작되는 공기다. 아,
내리막 460m 파5홀입니다. 왼쪽 해저드, 오른쪽 오비. 자, 약간 슬라이스 라이고요. 네, 두 번째 벙커 빠지는 게 250이고요. 우측 첫 번째 벙커는 170부터는 빠집니다.
아이씨. 뭐야 저게. 아, 그래, 다 글로 쳐야 돼. 어쩔 수 없어.
우측 오비가 그렇게 두려웠던가.
정가운데.
너도. 자, 다행히 티샷이 잘 와서 여기서는 270 정도 남습니다. 자, 저 우측에 보이는 벙커만 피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드는 힘으로 치는 게 아니다.
나이스 아웃.
나이스! 임팩트로만. 아이고, 근데 나 밀렸어.
야, 벙커. 튀어서 넘어가. 넘어갔어.
넘었어요? 자, SJ.
나는 벙커 넘어서 있어.
지난번에 왔을 때 서산수를 극찬했는데 오늘의 문제는 뭐라 생각합니까?
오늘은 티 박스를 너무 빼놨고 그린도 다 모래고 또 게다가 보조 그린까지 쓰는 아주 그 주말 골퍼를
앞으로. 아, 주말 골프임에도 우리가 22만 원 내고 치고 있지.
역같이 하는 그런 코스 레이아웃은 정말 너무 실망적이에요.
여기 다시 올 일은 별로 없겠네요. 하지만 결국 볼이 안 맞아서 삐진 거라는.
그리고 한편 이거 내 거.
<laughs> 파5의 왕자임을 입증시키려는. 자, 카트도로 타고, 자, 100m까지 왔네요. 자, 서드샷 지점이고요. 남은 거리는 95m. 자, 2단 그린 밑에 있고요. 훌륭해, 훌륭해. 3on. 링종이 형 미안하지만 이번 홀에서 게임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찾았어?
오! 오!
오케이.
오씨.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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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약하네. 된다. 아, 나이스 파.
하. 자, 135m 파3홀입니다. 자, 해저드를 넘겨야 되고요. 자, 이제 좌측으로 노을이 지고 있습니다. 야간 라이트 4개 정도는 볼 것 같습니다.
왼쪽이다, 씨.
좀 좌측.
먼저 할까? 형아 먼저 할래?
네, 먼저 하세요.
핀발.
좋아. 큰가? 아니야, 안 커.
아, 크진 않아.
딱 맞아, 거리.
아, 핀.
나이스.
아, 밀렸어.
뭐지요?
아, 싸늘하다.
나 이러면 간당. 공간 있는데?
어?
아, 흘렀다.
아,
망했네.
흘렀어.
공은 찾아올 수 있을 것 같아.
우와!
어디?
우와! 우와!
링종이 형은 운이 없어.
아까비.
아우, 쎄. 아우, 쎄. 아, 미쳤어, 미쳤어. 붙여야 되는데.
괜찮아.
아, 물러나면 되겠다.
여기서는 오른쪽이.
나이스.
어휴, 더블 막았다. 자비가 없는 SJ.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자, 링종이 형 one up. 자, 350m 파4홀입니다. 좌우 모두 오비고요.
한 홀만 더 따라가 보자, 한 홀만.
자, 오늘은 뒷그린, 꼬마 그린을 사용합니다. 자, 저기 보이는 모래통 방향.
저 공도 하나 가지고. 그렇죠.
내려야
어휴!
넘어갔어.
괜찮을 것 같아. 최단 거리로.
왜 210은 갔는데.
210이야?
그래.
210이나 210이나.
110. 벌써!
자, 세컨 샷점이고요. 남은 거리는 170m입니다.
나왔어?
다 갔어, 다 갔어, 다 갔어.
아니, 어프로치가 좀 열고 쳐야겠네, 열고.
넌 타고 내려가야지. 왜 안 내려가? 아, 이 새끼.
당도 못하네. 어휴, 씨. 너무 대충 쳤다.
아, 좌측 더 봤어야 되네.
응, 저거 수리했잖아.
이건 당.
아, 거기다 치는 거야? 자, 아다만티웅이 붙이기만 해도 2번을 가져갈 확률이 높습니다. 버디펫 5m. 아다만티룽
안당 냄새가 안 나냐?
당!
아, 이건 당. 이건 당.
아, 많이 맞네. 씨. 고기.
드디어 봉인된 링종이 형 입이 열렸습니다. 투업으로 따라잡자. 자, 420m 파5홀이고요. 자, 막창까지는 240.
저기 저 빨간색 IP 있잖아. 거기. 거기 IP.
자, 지금 저 IP 방향으로 치는 게 가장 좋고요. 우측으로 밀리면 위험합니다.
그렇지.
바깥에 맞아서 차 해가지고 다 돌아줬다.
제대로 들어오고.
선중아, 이번에도 우리가 이기면 흐름이 넘어온다.
내가 빙다리 핫바지라 보이냐 이 새끼야.
아, 씨발.
잘 갔어.
여기 맞죠, 여기. <laughs>
가운데.
야, 4홀 남기고 2 다운이면 해볼만 하네.
그러니까.
자, 신 아다만티움 팀에게 희망이 생겼습니다.
그러면 하지. 응.
모조리 싹 다 해치우지.
어이, 그대로 갔다.
됐어, 됐어.
약간 왼쪽.
왼쪽 분수 지나서 왼쪽으로.
아, 어차피. 아우,
괜찮아. 언덕 맞고 내려오겠지 뭐.
매우 잘 갔어.
도로, 도로, 도로.
매우 잘 갔을 거야. 자, 제 티샷이 방향이 별로 좋지 않았나 봐요. 공을 찾지 못했고요. 자, 여기는
조금만 더 갔으면 이겼네.
자, 링링종 형님의 세컨 샷 지점. 남은 거리 몇 메타입니까? 190m 남습니다. 자, two on이 가능한 파5홀입니다. 자, 뒷박스에서 뭐 밀리고 이런 건 없었는데 좌측으로 가면 자, 이 카트도로 맞고 튀어가지고 이렇게 물에 빠져 죽을 수 있습니다. 자, 우리 SJ second shot 중요합니다.
그 왼쪽으로는
자, 죽지만 않으면 돼요. 잘 갔어.
이빨 꽉 물어. 좀 아프다.
참 알았다. 난세의 영웅은 내가 될 것이다. 들어가라. 난세의 영웅은 내가 될 것이다. 스코어 따위는 중요치 않아. 보았느냐 링링종 형님. 캐디님도 감탄한 벤테샷. 존나 웃기죠?
이거 찍어서 다행이다.
자, 우리 링링종 이걸 넣지 못하면 이번 홀 뺏깁니다. 아, 우울하죠?
이젠 틀렸다.
미안합니다, 링링종 형님.
아, 이거 됐다. 후반에 그래도 파 하나 더 했다. 세 개 했다.
자, 파3 165m. 자, 전방 포대 형태입니다.
네, 그림 너무 오래 걸려.
좋아.
야, 나이스.
야, 아름답게 왔다.
나도 먹고 좀 삽시다.
제 앞그린 아니야?
아, 땡겼다.
나 뺀, 나 빼. 그래도 괜찮아.
벙커 방향인데? 오, 안 쳤어.
이상하게 쳤는데.
피니시가 안 나오는구나, 현재가 오늘.
왼쪽에 왼쪽.
아, 좋아요.
야, 약간 밀렸다.
이야, 멋있다.
아, 뭐야. 걸어가서
야, 계속 오른쪽이야.
치기 전에 막 공이 움직이려 그래, 지 스스로.
오른쪽이 높은데?
진짜.
아, 완전히 속도가 안 나네.
눈사람 안 됐네.
그러게, 거기 눈사람이 안 되네.
아니야, 네 말 듣고 세게 쳤어.
괜찮냐? 괜찮아?
눈사람 엄청 됐어.
아, 그래요?
이거 봐.
근데 똑바로 잘 갔.
니 선중이 말 듣고 한
자, 눈사람.
세게 쳤어야 돼.
야, 라이대로 먹어 근데.
3m 더 세게 친 거야.
<laughs>
약해. 왜 땡겼어?
아니야, 약한 게 아니라 원래 셌어.
땡겼어, 땡겼어.
오늘 계속 땡겨, 종태가.
이렇게 끝났습니다.
파이팅.
자, 나머지 두 홀은 보너스.
아쉽다. 이렇게 쳤어야 되는데.
자, 오늘도 벤테리즘에 묻어 마상이 큽니다.
바로 해냈어.
아쉽다.
자, 305m짜리 우도그랩 파포홀입니다. 자, 여기 능선을 넘겨서 쳐야 될 것 같고요.
저기 끝에가 막창이 엄청 멀구나.
자, 끝에 보이는 소나무 쪽으로 치는 게 좋습니다.
소나무 오른쪽으로만 가면 돼.
슬라이스가
쪽에 소나무.
아, 그쪽으로만 가면 된다고?
나이스 페이드!
역시.
야, 웅진이 살아나네.
야, 이제 나오네. 이제 나오네.
집에 갈 때 되니까. 어?
아유, 이게 진작 나왔어야 되는데.
너도?
너도 기분이 안 좋아.
<laughs> 너도?
이미 끝났어.
링종형의 18번 샷이 나왔는데 게임이 끝났습니다.
아, 야, 이번에 임팩이 좋아지네, 점점.
괜찮아, 괜찮아.
아, 좋아, 아주 좋아.
괜찮아, 괜찮아.
잘 갔어.
Not bad.
잘 갔어.
자, 세컨 샷 지점이고요. 남은 거리는 140m 정도 보겠습니다. 자, 전방 포대 형태라 좀 길게 치는 게 낫고요. 아, 벙커다.
벙커인데?
벙커다, 벙커. 뒷땅 나브루스. 이거 좋네.
세우는 내리막샷.
와, 안 굴르는 거. 이렇게 때리는.
진짜?
오케이.
자, 300m 파4홀.
얘, 스윙 왜 이러냐.
내리막 오르막 형태고요. 좌측은 해저드고 우측은 나가면 칠 수 있는 곳입니다. 자, 전방에 방해물은 없습니다.
아니, 이제 15번까지 가야 돼. 야, 우리, 아니야, 우리 후반전으로.
야, 좋다.
아, 나이스. 백스핀 3200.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laughs>
아, 또 땡겨. 오늘 이 샷 3개 나오나, 3개.
아우, 이거는 좀 많이 들어갔는데.
괜찮아? 아니야, <laughs> 내려올 것 같아, 저거.
내려와?
아,
자, 쪼루가 나가지고요. 남은 거리는 190m. 자, 그린 주변에 특별한 장애물은 없어 보입니다. 야, 너무 잘 맞는데 오늘 우리. 다 갔네.
어프로치를 벤티한테 배워야 되겠어.
그러니까.
아, 회복했더니 끝나버리네.
나이스 파!
아, 이벤트 나이스. 아, 그래도 팔자는 그렸다.
일로 와. 맛있는 거 먹자. 아이고, 잘 먹는다. 어이구, 이뻐. 추루추루.